이게 body combat이라는 운동인데 운동하는 순간만큼은 액션 영화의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어요. 보이죠? 사십 분에 천오백 칼로리 태운 거. 펀치, 킥, 카포에라, 쿵푸. 움직임 하나하나가 역동적인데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지루할 틈이 없더라고요. 운동보다는 무대에서 공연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진짜 핵심은 강사님의 에너지인데
오른손, 오른손, 그렇죠.
옆에 회원분들도 리듬에 맞춰 함께 움직이니까 혼자라면 절대 못 갔을 한계까지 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칼로리도 고민도 다 불타오르네. 재미있게 몰입하면서 확실하게 운동하고 싶은 사람, bodycombat 진짜 추천합니다.
대박, 대박. 축축해.